한때 순수함의 대명사로 불리던 프랑스 천연 광천수 브랜드 에비앙. 그러나 최근 그 깨끗함의 이미지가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수년간 불법적인 정수 과정을 거친 뒤 판매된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프랑스 유력 언론 르몽드와 라디오 프랑스의 공동 탐사 보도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에비앙이 판매한 전체 물량의 약 3분의 1이 법적으로 금지된 정수 과정을 거친 것으로 드러난 겁니다. 천연 광천수는 유럽연합 지침에 따라 원수 그대로 어떠한 임의적 처리도 거치지 않고 병에 담아야 합니다. 하지만 에비앙은 일반 생수와 마찬가지로 미생물이나 미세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자외선 살균과 활성탄 필터를 몰래 사용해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더 큰 문제는 프랑스 당국이 이 사실을 이미 2021년에 파악하고도 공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프랑스 상원의 조사 결과 농업부와 재무부 소속 일부 기관이 기업들의 요청을 받아 사실을 묵살했고 일부 업체들은 벌금을 내는 방식으로 불법 행위를 덮으려 했다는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이에 대해 조사 책임자였던 알렉상드르 위지의 의원은 설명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기업과 정부의 유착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기업의 윤리 문제를 넘어 프랑스 정부와 제도 전반에 대한 신뢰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에비앙의 위기는 단순히 물의 순수성을 넘어 환경 윤리 문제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에비앙의 제조사인 다논 DANONE는 그동안 깨끗함과 자연 보호를 강조해왔지만 실제로는 플라스틱 사용 감축과 탄소 중립 약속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국제환경단체와 소비자들로부터 소송까지 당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오랫동안 깨끗함을 마케팅에 내세웠지만 정작 환경보호에는 소극적이었다라며 강한 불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비난 여론이 확산되자 다논은 지난 2월 새로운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플라스틱 사용량 공개 및 감축 정책 강화, 2025년에서 2027년 사이 소비자들과의 연례회의 개최, 탄소 중립 목표 강화. 하지만 이런 대책에도 불구하고 소비자의 분노와 실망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프리미엄 생수 브랜드의 존재 이유를 근본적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순수한 원천에서 그대로 담았다는 이미지로 높은 가격을 유지해왔지만 이제는 소비자들이 진정한 순수성을 증명하라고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 인터뷰. 비싼 값을 주고 사는 이유가 바로 그 순수함 때문이었는데 이제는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에비앙 불법 정수 논란은 단순한 식품 안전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윤리, 정부의 투명성, 나아가 환경적 책임까지 묻는 거대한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을 찾는 소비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이제 에비앙은 그 어느 때보다도 무거운 시험대 위에 올랐습니다.